여름철 옥수수를 꼭 먹어야 하는 이유 알고 계신가요? 옥수수 한 개가 우리 몸의 무서운 질병 다섯 가지를 막아주는 천연 백신이라는 사실, 영상 끝까지 보시면 평생 써먹는 옥수수 건강 비결을 알게 되실 겁니다. 빨간색 하트를 두 번 누르시면 당신과 가족에게 건강과 행복이 가득 쌓일 거예요. 첫 번째, 심혈관 질환. 옥수수의 풍부한 리놀레산이 혈관 속 기름때인 나쁜 콜레스테롤을 싹 씻어내 혈관을 뻥 뚫어줍니다. 두 번째, 황반변성. 하루 종일 스마트폰 보느라 침침해진 눈. 옥수수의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노안을 막고 눈을 보호하는 천연 선글라스 역할을 합니다. 세 번째, 대장암. 옥수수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장 속의 발암물질을 흡착해 몸 밖으로 배출하는 최고의 청소부입니다. 네 번째, 잇몸 질환. 유명 잇몸약의 핵심 성분, 사실 옥수수 속대에서 추출한 베타시토스테롤입니다. 잇몸 염증을 잡고 시린 이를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. 다섯 번째, 변비. 지긋지긋한 변비 이제 그만. 옥수수 한 개가 장운동을 촉진시켜 다음날 아침 막힘없는 상쾌함을 선물할 겁니다. 올 여름 맛있는 옥수수로 다섯 가지 질병 걱정 싹 날려버리세요.